저부터였네요. 네. 아, 일단 우리 멤버들 너무 수고했어요. 진짜 우리 멤버들이 활동하면서 콘서트도 같이 준비하다 보니까 좀 체력적으로 솔직히 말하자면 조금 딸릴 수도 있을 텐데 으쌰으쌰 하면서 이렇게 공연 준비하는 걸 보니까 우리 스테이씨가 앞으로도 오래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게 됐던 것 같고, 우리 스윗들도 항상 기다려주고 옆에서 이렇게 열심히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전해주고 싶어요. 고마워요. 앞으로도 함께해요. <laughs>
저는 어, 아, 우선 우리 활동부터, 베베 활동부터 오래 준비해서 콘서트까지 멤버들 일단 너무너무 수고 많았다고 말을 해주고 싶고, 우리 스윗들도 당연히 너무 고맙고, 콘서트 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거는 정말 가수하기 잘했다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드는 콘서트였어요. 우리 스윗들이 너무 응원을 잘해줘서 항상 저의 큰 동력이 돼줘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스윗들 사랑해요.
어, 저는 먼저 오늘 이렇게 공연장을 채워줘서 저희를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무대를 하는 게 갈수록 뭔가 점점 더 좋아지고 소중해지고 그러는데 음, 어, 나 왜 울어? 뭐야? 어이없어. 아무튼 그런데 스윗들이랑 함께하니까 무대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오래오래 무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그게 스테이씨 멤버들이랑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고 저는 정말 우리 멤버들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요. 스윗만큼도, 스윗보다도 어쩌면 더 사랑할지도 몰라요. <laughs> 저랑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스윗들도 너무너무 응원해줘서 고맙고 사랑해줘서 고맙고 우리는 정말 사랑을 주고받을 때 너무너무 빛나는 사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사랑 나눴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사랑해요, 스윗들.
아니, 저는 오늘 콘서트를 평소보다도 컴백보다도 사실 좀 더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이 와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이 많은 스윗과 함께 무대를 즐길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음, 음.
혹시 무엇 때문에 우는지 알려줄 수 있을까요?
아, 그러게요. 아, 그러게요. 아, 제가 최근에 좀 아팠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스윗 걱정을 많이 시킨 것 같은데, 어, 저, 음, 저한테 가장 뭔가 걱정됐던 거는 그냥 이렇게 시간 내서 우리 콘서트 보러 와주는 스윗한테 음, 좋은 무대를 못 보여줄까 봐 그게 가장 걱정됐었거든요. 그, 그래도 목소리를 <laughs> 찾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무대를 잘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음, 그게 너무 행복하고요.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어쨌든 그래도 활동 끝나고 지금 한 일주일밖에 안 지났잖아요. 근데 이렇게 스윗 많이 와줘서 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이제 아프지 않을게요. 우리 스윗도 아프지 말아요. 알겠죠? 스테이씨도 아프지 말아요. 알았죠? 네.
네, 저는요, 일단 이 문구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
저도요.
스테이씨 하고 싶은 거 다 해, 스윗들은 변함없이 곁에 있을게. 귀여워. 아니, 사실 제가 버블에서도 얘기했지만 어, 걱정이 되게 많았거든요. 사실 사람이 항상 곁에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걱정이 많았는데 이번에 컴백을 하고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진짜 첫날에 혼자 콩콩 울었단 말이에요, 혼자. 근데 다음날에 이제 스윗들 얼굴을 보니까 어, 싹 괜찮아지고, 그리고 이제 우리 멤버들이 옆에서 언니 무슨 그런 생각을 해요 막 이러면서 막 다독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 멤버들과 스윗 덕분에 잘 이번에도 활동을 했던 것 같고요. 그 참 이 문구가 마음에 드는 이유가 뭐냐면요. 음, 변함없이 곁에 있을게 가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항상 우리가 뭘 하든 스윗들이 다 좋아해주고 곁에 있어주고, 저는 세은이 말대로 정말 우리 멤버들이 정말 소중하거든요. 우리도 소중해요, 수민 씨. 네, 멤버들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고 정말 오래오래 함께했으면 좋겠고, 우리 스윗들도 마찬가지로 너무 소중해가지고 오래 함께하고 싶어요. 오래 함께해요, 스윗. 안 울어.
다시 말해주세요.
<laughs> 네, 여러분, 저입니다. 저예요, 울보. <laughs> 근데 오늘 안 울려고요. 왜냐면 어 근데 울 것 같아요. 죄송해요. 말 취소할게요. <laughs> 사실 이제 저희 스테이씨 열심히 활동을 하면서 활동 준비하고 콘서트 준비도 같이 했는데 우리 멤버들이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요. 진짜 많이 아프고 힘들었는데 <laughs> 너무 잘 해줘서 저 사실 너무 고마웠어요. <laughs> 우리 멤버들 맨날 아파. 우리 멤버들 사실 맨날 아파요. 그래서 <laughs> 한 명 아프면 다음날 또 한 명 아프고 이러는데 진짜 건강 잘 챙겨서 저희 투어 다녀올 테니까 스윗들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리고 오늘이 마지막 무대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려고 했어요. <laughs> 그만큼 스윗들한테 에너지를 남기고 싶지 않았어요. 제 에너지를 남기지 않고 오늘 와주신 스윗들에게 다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저희도 <laughs> 일 년 칠 개월 만에 하는 콘서트인지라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미안하고 내일 더 열심히 준비해서 올게요. 아, 왜 자꾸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안 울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지금 주저리주저리 말하고 있는데 결론은 스윗들 오늘 너무 와줘서 고맙고, 어, 여기 적혀있는 이 말이 모든 스윗들이 하고 싶은 말인지 아닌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스윗들이 변함없이 곁에 있어준다면 저희 스테이씨는 진짜 언제까지나 스윗들 곁에 있을 거니까 그것만 잊지 말고 항상 함께 해주세요. 너무너무 오늘 와줘서 고맙고 또 우리 스윗들의 사랑이 너무 넘치는 날이어서 간만에 너무 행복하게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스윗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슬픈 분위기로 앵콜을 하고 싶지 않아요. Music change! Change 아니에요?
그래. 저도 다시 한번 이렇게 우리 스윗들 시간 내줘서 오늘 이렇게 우리 보러 와줘서 정말 정말 고맙고요. 어, 어, <laughs> 다들 오늘 재밌었나요? 네! 제가 하면서 계속 중간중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우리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나? 아, 스윗들이 재밌게 보고 있는 거 맞나? 라고 계속 의심을 했었거든요. 근데 우리 뭐 비록 조금 실수도 있었고 이러쿵 저러쿵, 저러쿵 있었지만 좀 괜찮았나요? 네! 고마워요. 자, 그럼 우리 마지막 곡까지 신나게 즐겨볼까요? 네! 자, 스윗들에게 보내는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Stay With Me 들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二つに割れた夜に移ろうチューリップの香り、夢を満たして涙を誘う。